안녕하세요. 라이즈수학 신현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동대문구 지역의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실제 시험지를 보면서 같이 한번 기출문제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로는 휘봉고 2학년 7번 문항인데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limit x가 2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1 fx는 2 마이너스 f2의 값을 만족한다. f2의 값은 이라고 했는데 이 문제는 저희 라미시 2회차 6번 문항과 똑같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양까지 비슷한데요. 살짝 다른 점은 뭐냐면 여기는 지금 좌변에 limit가 씌워져 있어요. 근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연속이라는 조건을, 성질을 써줘야겠죠. 그래서 연속한다라는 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는 성질을 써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냥 x에다가 2를 대입하고 2를 대입했을 때 요 limit x는 2 fx의 값이 f2랑 똑같아져도 상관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냥 x에다가 2를 대입만 해줘도 답이 그냥 그대로 나오는 그런 문제기는 해요. 자, 그럼 x에 2를 대입하면 5 곱하기 f2는 2 마이너스 f2의 값을 만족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항해서 6 곱하기 f2는 2. 그러면 f2의 값은 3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휘봉고등학교 2학년 15번 문제 볼게요. 15번 문제도 너무 적중을 해버려서 라미시 2회차 17번 문항과 22번 문항을 두 개를 이렇게 섞으면 이제 15번 문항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다는 건 미분계수의 기하적 의미를 파악을 할 수 있냐라는 거고, 그 다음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져 있는 건 뭐예요? 미분계수의 정의를 활용을 해서 식을 세울 수 있냐, 이 두 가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중요했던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라미시에서 똑같은 문제를 출제를 했기 때문에 사실 라미시를 열심히 공부했던 학생이라면 맞추셨어야 돼요. 맞추셨겠죠? 자, 그러면 곡선 위에 점 2,f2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접선의 기울기는 f'2는 6이다 라는 걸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미분계수의 정의로 이 limit의 값을 풀어내는 게 핵심이 되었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limit로 풀어봅시다. 자, h가 0으로 갈 때 2h분의 자, 두 개로 한번 요렇게 나눠 볼게요. 그러면 f2 플러스 3h에서 f2를 이렇게 빼줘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앞으로 보내주고 2h에서 f2 마이너스 2h 마이너스 f2가 되면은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두 개 추가로 뒤에 더해줄 건 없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을 해준 다음에 어디를 봐줘야 되냐? H 앞에 있는 숫자, H 앞에 있는 이 숫자를 맞춰줘야 되죠. 근데 여기 분모가 2h이기 때문에 2를 3으로 만들어주고 2를 마이너스 2로만 만들어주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자, 2가 3이 되려면 2분의 3을 분모에 곱해줬고요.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준다라고 치고 앞으로 보내줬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1 해주고 분자에도 마이너스 1을 곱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가 그냥 통째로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2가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앞에 2분의 3이 이렇게 붙겠죠. 그 다음에 얘도 통째로 f prime 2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1이 곱해지는 거니까 플러스 f prime 2라고 써주시면 이제 끝. 자, 그러면 이 값을 계산했더니 2분의 5 곱하기 f prime 2래요. 근데 f prime 2는 아까 6이었네. 그래서 여기다가 6을 대입을 하시면 2분의 5 곱하기 6이니까 답은 15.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휘봉고등학교 2학년 16번 문제 볼게요. 16번도 선생님이 너무너무 내신 대비할 때 많이 강조했던, 얘는 무조건 나온다 라고 했던 문제인데 나왔네요. <laughs> 얘도 라미시 1회차 12번 문항에 나왔었습니다. 자, 일단 나머지 정리다 보니까 다항식을 한번 쭉 써볼게요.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나눴대요. 요거는 식을 뭘로 바꿀 수 있어요? 그쵸. 완전제곱식 x-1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그럼 몫이 qx가 되고 나머지가 fx인데, 사실 이 fx는 그냥 fx라고 두는 것보다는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식이 됩니다. 그래서 fx보단 ax 플러스 b로 놓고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도 일단 대입할 수 있는 숫자가 하나가 있어요. 요게 0이 되도록 만들어야 되니까 x에다가 1을 대입하겠죠. 그러면 좌변은 1 플러스 2 플러스 3 해서 6이 되고요. 요거 날라가고 얘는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는 6이다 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고, 자, 이제 여기서 미분계수를 써야죠. 더 이상 대입할 수 있는 수가 없기 때문에 미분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럼 양변을 미분. 자, 좌변은 3x제곱 플러스 4x가 되고, 자, 우변은 이거 곱미분이기 때문에 앞에 거 미분하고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 ax 플러스 b는 a만 남겠죠. 그래서 이제 대입을 해주면 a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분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도 x에다가 1을 똑같이 대입을 해보시면 3, 4니까 7은 자, 얘 사라지고 얘 사라져요. 그럼 다 없어지면서 a만 남네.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해지는 거예요. 미분을 하는 순간. 자, 그럼 a가 7이니까 두 개를 더했을 때가 6이래. 그럼 b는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래서 fx가 아까 ax 플러스 b였기 때문에 얘가 7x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때 f2를 구해야 되니까 대입해서 14 마이너스 1, 답은 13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이 유형은 정말 많은 유형 문제집에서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충분히 내신 대비 때 문제를 많이 풀어봤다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휘봉고등학교 2학년 6번 문항 볼게요. 6번 문항 딱 봤더니 우리 라미시에서 많이 봤던 문제 중 하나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나왔고요. 라미시에서는 1회차 7번, 2회차 7번 이렇게 두 번 출제가 되어서 사실 익숙하게 많이 풀었던 친구들은 무리 없이 풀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2x-1보다는 크고 2x 플러스 3보다는 작을 때 이 limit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러면 극한값도 부등식을 똑같이 성립한다라는 성질을 이용을 해서 이 좌변의 값과 우변의 값을 limit를 씌웠을 때 두 개가 똑같으면은 그 값으로 수렴한다라는 성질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fx식이 이 2x-1과 2x 플러스 3 사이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의 식을 대입을 해서 이 꼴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식은 2x-1 플러스 1을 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2가 2로 나눴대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분의 약분 약분 4x제곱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x 플러스 3을 대입하면 그때는 1을 더해주고 제곱을 하고 x제곱 플러스 2로 나눠줬으니까 요 놈은 x제곱 플러스 2분의 4x가 2x 플러스 4예요. 그러면 2x 플러스 4를 제곱을 하면 이것도 결국에는 x제곱 플러스 2분의 4x제곱 플러스 16x 플러스 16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봐봐요. 둘 다 식이 x제곱 이렇게 4x제곱, 얘도 x제곱 4x제곱 차수가 똑같잖아요. 그때 x가 무한대로 가는 limit를 씌웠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차수가 같다라고 했을 때는 계수끼리 비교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1분의 4니까 얘도 4로 수렴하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2분의, 그러니까 아무리 뒤에 있는 식이 길다고 해도 그냥 우리는 최고차항의 계수끼리만 비교를 해주면 되니까 얘도 4로 수렴을 합니다. 그러면 좌변에 있는 값도 4로 수렴하고 우변에 있는 값도 4로 수렴해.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4로 수렴하는 것과 4로 수렴하는 것 사이에 있다라는 거니까 이 값도 결국에는 4로 수렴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그냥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도 4로 수렴한다 라고 이제 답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다양한 문제들 같이 풀어보았는데요. 사실 휘봉고등학교 2학년 시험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항상 뭐 쉽게 나왔던 기조가 있기는 하지만 이번 시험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라미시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들이 그대로 나온 문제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익숙하다라고 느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 그래도 이제 뒷부분, 후반 부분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조금 있어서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서 당황을 했었다라는 후기들이 들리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중간고사에 대한 후회보다는 기말고사를 어떻게 또 열심히 준비를 할 것인지에 대한 대비를 더 해주시는 게 이제 여러분들에게서 도움이 될 거고요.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되기 전 마지막 기말고사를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긴장감을 가지고 함께 라이즈 수학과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